잘 봐요, 친구들아. 이거요. 니네 내가 그랬죠. 사실 끊기는 게 몇 개 없다고. 얘 사실 연속이에요. 영에서 연속입니다. 오케이? 한번 보여는 드릴게요. 이거 잠깐만 보시죠. 우극한 얼마예요? 좌극한 얼마예요? 우극한은 뭐라고 쓰면 되죠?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나옵니다. 좌극한은 뭐라고 쓰면 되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쓰면 돼요. 이거 다 어디로 가죠? 삼으로 가죠. 좌극한과 우극한이 삼으로 똑같아요. 함수값은요? 여기다 영 넣어봐요. 삼 나오죠. 함수값도 어때요? 삼이죠. 그러니까 얘 연속이죠. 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분모가 영이 되거나, 오케이? 구간이 갈라지는 데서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오케이? 항상 또 불연속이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니네가 알고 있는 대다수의 함수는 분모가 영 아니면 웬만하면 연속이에요. 알겠나요? 실제로 이 친구가 어떻게 생긴 함수냐면요. 오케이? 이 친구가 어떻게 생긴 함수냐면 사실은 이렇게 생긴 함수죠. 누구요? 이 놈에 대해서 어느 부분만 그리고 양수 부분만 그리고, 아니다. 이거 밑으로 가 다 떠있죠. 미안해요. 양수 부분만 그린 다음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y축 대칭 이동하는 겁니다. 이거 잘 모르면 기대하세요. 오케이? 이거 잘 모르겠으면 기대하십시오. 이 족됐어요 진짜. 이거 절대값만도 잘 모르면 꼭 기대하세요. 진짜. 코앞이 다 왔어요. 족됨이. 자, 계속할게요. 이제 연속인 걸 확인했고요. 미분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사실 지금 방금 전에 그래프로서 확인을 할 수 있었거든요. 오케이? 자, 잠깐만 볼게요. 얘를요, 실제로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양수 파트일 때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x가 음수일 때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생기죠. 뭔 말인지 알았겠어요?
네.
양수 파트일 때 어떻게 생긴다고요, 친구들아? 저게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이죠.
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서만 이렇게 그려져요. 이해하셨나요? 쟤는요? 음수에서만 그려져요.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콤마 이로요.
됐습니까? 안 끊겼다라는 걸 눈에 확실히 보여요. 근데 봐봐요. 그래프상으로 봐도 얘 꺾여요, 안 꺾여요? 꺾여있죠. 이 새끼 미분 불가능해. 사실은. 알겠습니까? 이거 미분 불가능합니다. 근데 그걸 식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직접. 알겠나요? 자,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우리는 f prime 영 플러스라고 했죠. 이걸 내가 우미분 계수라고 한다고 했어요. 우리끼리. 얘를요, 에이치 영으로 가는 우극한 h예요. 에프 영 플러스 h죠. 그러니까 영 플러스 h는 그냥 에프에이치라고 써도 되는 거 이해하시죠? 그리고 마이너스 에프 영이죠. 에프 영은 얼마입니까? 그냥 삼이에요. 이거 아래 똑같이 생깁니다. 얘도. 지랄하고 앉아있네. 지랄하고 앉아있어. 씨, 여기 왜 이렇게 다 장애인들만 있냐? 좆됐네. 자, limit h가 영으로 가는 좌극한의 h에 맞아요? 오 되죠? 이겁니다. 됐나요? 네. 이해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식을 쓰면 되거든요. limit h가 영으로 가는 우극한 h분의 에프에이치를 볼게요. 영으로 가는 우극한이죠. 양수 파트죠. 함수가 얘예요. 여기다 누굴 집어넣어요? h 집어넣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 쓰는 거죠. 누구만 남습니까? 이렇게만 남아요. 삼 날라가고 아래 거는요? 얼마 나와요? 저기다 넣는 거예요.
플러스
삼 날라가죠. 이거 limit h가 영으로 가는 우극한일 때 h 마이너스 이고요. 얘는요. limit h가 영으로 가는 우, 어 뭔가 잘못됐네. 좌극한이죠. 좌극한일 때 오케이? 얘 뭐 돼요? h 플러스 이 됩니다. 얘 뭐 나오죠? 마이너스 이 나오죠. 얘 뭐 나와요? 플러스 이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우미분계수는 여기서 이렇게 다가오는 거죠. 이렇게 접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우미분계수는 진짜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좌미분계수는 여기서 이렇게 다가오는 걸 말하는 거죠. 이렇게 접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진짜 좌미분계수는 진짜 플러스 이가 나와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달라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이래서 미분 불가능해요. 영에서. 이걸 진짜 이대로 했길 바래요. 됐나요? 여기까지 알아먹겠습니까?
네.
지금 이렇게 똑같이 디귿을 하면요. 오케이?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디귿을 잘라서 하겠습니다. 이거, 어.
너 자전거 타냐?
저요?
어.
아니요.
안 탔어?
네. 아, 이거 비 올 때 적은 거예요.
아, 그래? 자, 이거죠.
네.
이걸 그냥 함수를 그려버리겠습니다. 양수인 파트에서 요렇게, 음수인 파트에서 요렇게. 얘는 꺾였나요? 안 꺾였죠. 실제로 이걸 미분해서 좌미분, 우미분 구해보면 둘 다 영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요, 디귿은 조건에 맞지 않아요. 연속이긴 한데요, 미분이 가능해버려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맞는 답은요, 기역 리을이에요. 기역 니은이에요. 알겠나요? 리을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리을은 이렇게 생깁니다. 야, 저기 병든 닭년아, 자냐?
네?
어, 자냐?
아니요?
어, 꾸벅꾸벅 하길래 불러봤어. 이 닭 새끼야.
네? 진짜요?
대가리도 닭이고 조는 것도 닭처럼 조네.
어.
됐어요, 여기까지? 이거 우미분 계수가 이고 좌미분 계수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끝. 그래서 미분 불가능해요. 연속입니다. 이거 리을이에요. 됐나요? 모르겠는 거요. 없죠? 그래서 되는 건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연속이지만 미분이 불가능해요. 됐나요? 여기까지 알아먹어요?
네. 네.
오케이. 재밌죠?